오늘 설명할 시트는 모닝 자동차 시트 커버입니다. 어, 장착에 사용된 인조가죽 시트는 모닝 고급형 시트이고요. 고급형 인조가죽 시트는 원래 차량의 시트 패턴 모양과 동일하게 제작되거나 약간 차이가 있긴 하나 거의 흡사하게 제작되어집니다. 모닝 시트의 경우도 원 차량의 시트와 똑같은 패턴 모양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시연한 본 차량은 장착 후 일주일 정도 사용한 차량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트가 밀리거나 들뜨거나 하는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어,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시트가 자, 자연스럽게 이 원 시트하고 맞물려 들어가서 더욱 핏감이 살아나게 어, 제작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반적으로 피팅감이 어, 원 시트의 가죽 시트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입 문의는 네이버에서 시트다 시트 검색하시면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십일 번가 진마케팅에서 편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그 상품 페이지에 제품 상담, 어, 전화번호라든가 어, 네이버 라인, 카카오톡 친구로 저희 상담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